안녕하세요. 크리스탈입니다. 자, 오늘 하게 될 것은 스티브 잡스의 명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스의 명언은 이 Stanford University에서 어, 이제 한 연설문에서 발췌를 했는데요. 자, 잡스는 생전에 이 죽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오늘이 마지막 날이다. 그러면 정말 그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것처럼 이 죽음에 대해서 명언을 남겼습니다. 자, 요런 명언이 있었습니다. If today were the last day of my life, would I wanna do what I'm about to do today? 이렇게 물어봤죠. 만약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내가 오늘 하려는 것을 할 것인가? 라고 잡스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and whenever the answer has been no for too many days in a row, I know I need to change something. 뭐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많은 날들 동안 이게 no라고 이렇게 답변을 한다면 I know I need to change something. 나는 내가 뭔가를 변화해야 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압니다. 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유명한 명언들이 나옵니다. Your time is limited. 여러분들의 생각, 시간은 한정적입니다. Limited 되었다는 건 한정적이에요. So don't waste it living someone else's life. 뭐예요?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느라고 허비하지 마십시오 라는 거죠. 낭비하지 말아요 라는 겁니다. Don't be trapped by dogma. Dogma라는 것은 독단적인 신조죠. 독단적인 신조에 빠지지 마세요. Which is living with the results of other people's thinking. 뭐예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의 결과물에 따른 어떤 독단적인 신조에 빠지지 마세요. 특히나 여러분들 부모님들이나 여러분들 뭐 어르신들이나 어떤 세상이 규정해 놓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 거기에 따른 독단적인 신조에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오케이? Uh, and he said like this, "Don't let the noise of others' opinions drown out your own inner voice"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의 어떤 noise라는 것은 어떤 시끄러움이죠. 시끄러움이 drown out, 떠내려 보내는 거예요. Your own inner voice. 여러분들의 내면의 어떤 voice, 어떤 어, voice를 떠내려 가게 하지 마세요라는 것입니다. 오케이? 음. 그 다음, and most important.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Have the courage to follow your heart and intuition. Have the courage라는 건 뭐냐면 어떤 용기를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용기를 가지시고요. To follow your heart and intuition. 여러분들의 뭐예요? 여러분들의 심장과 여러분들의 직관을 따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아, 도대체 여러분들의 심장과 직관을 따르는데 왜 용기가 필요해? 용기가 필요합니다. 특히 대한민국 사회에선 그래요. 내가 어떤 내가 정말 가슴 뛰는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주위의 부모님들이나 어떤 사회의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깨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한다고 그러면, 하려고 그러면 용기, courage가 필요하다라는 거야. courage. 자, 여기까지 한 텐데요. 제가 이거를 왜 어, 지금 인용을 했냐면 어, 저도 매일매일 요새 살면서 어떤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내가 정말 내가 원하는 일이고 내가 내 심장이 뛰는 일이고 이게 직관적인 일일까? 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question mark가 여러 개가 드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음, 예전 같았으면 에이, 그냥 참고 살지, 뭐 내 주제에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은 그런 생각이 들지 않고요. 아, 정말 내일 내가 죽는다면 이 일을 하고 싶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보시지 않겠어요? 내일 내가 죽는다면 지금 이 일 내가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이 남자친구 괜찮은 거야? 음, 그런 점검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아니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일이든 남자친구든 정리를 하셔야 되죠. 오케이? 음. 내가 지금 정리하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어쨌든 여러분들의 심장이 뛰는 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